選ばれし子供が接近すれば必ず反応する。
얘들 뭔가를 카피하는 걸 정말 잘하네요.
何としてもはちにんめを見つけ出すのだ。
아니지, 예전에 카피했던 건 얘들이 아니지.
タケルは覚えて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この辺でよく遊んだんだぞ。
나노몬이었지.
でも懐かしい気がする。幸四郎君はどれぐらい光が丘 に住んでた の？
근데 이렇게 보니까 한솔이가 키가 엄청 작네요.
確かいちねんもいなかったと思います。
리키 다음이야.
きっと爆弾テロがあったからだろうね。
<laughs>
爆弾テロですか？
君たちは覚えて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よねんまえにここで爆弾テロ事件があったんだ。犯人は捕まらなくって、うちの両親は物騒なところはごめんだって引 っ越したんだ。
야, 집 근처에 테레범이 있으면 재밌겠는데.
そうよ。確かうちも同じ。
<laughs> 재밌을 것 같아.
爆弾がどうとか言ってたもの。
そういえば、そんなことあった気がするな。
아, 이거 야, 일본이라서 또 <laughs> 일본은 지진이 많이 일어나죠. 전혀 이상할 거 없습니다. 아, 지진이 아니라 Digimon이었다. 웬 코끼리가. 잠깐, 사람 눈에 보여 이거? 일반 사람들이 볼 수 있어?
あ、バンデモンのデジモンか？
그럴리가.
あれはマンモンです。
まずい、奴を止めなきゃ。
맘몬. 어. 한국 명칭도 맘몬 똑같습니다. 아구아구. 오케이. 어, 저 밑에 있네. 그러다면 반대로 가봐야지. 어, 아이템 있다. <laughs> 반대도 있다. 내가 아까 전에 봤던 게 이거였나? 그리고 육교 또 반대편에. 아이템을 위해서라면 안, 안 가지고요. <laughs> 야, 근데 맘몬 착하다. 기다려줘. 나쁜 놈 맞습니까? 안 가지고. 착해 착해 Digimon들. 맘몬 왔죠요. 뿌 뿌. 아, 이 얘기 없이 바로 싸우는구나. 맘몬은 뭐 말할 줄 모르나? 근데 맘몬에 있는 눈이 있죠. 저거 어디선가 많이 뭐 본 눈 같다? 유희왕에 나왔던 눈 아닌가요? 그냥 아구몬한테 걸자. 너밖에 없다. 딱 한 번만 걸어보고 방어력 한 번만. 안 되면 바로, 아, 안 돼, 안 돼. 그냥 때리겠습니다. 맘몬 체력 별로 없네요. 구백 정도 깎였는데 많이 깎였어. 저 정도면 많이 깎인 거야.
응? 우, <laughs> 야, 야, 있어. 아, 얼음이구나. 속성이 얼음이야. 아자. 완료. 그쵸, 약하죠? 약하네. 그래도 확실하게 죽이기 위해서 또 겁니다. 나는 걸고 걸고 또 걸 거야. 과연? 더럽게 약하네. <laughs> 더럽게 약해. 어, 얘 레벨 삼십. 스킬 패널! 그럴 줄 알았다. 오케이. 솔직히 너무 쉬웠다. 보스 같은 게 아니었어. 쫄몹이었어요.
やったー。ガ ンデモン のデジモ ンがこんなところにまで現れるなんて。
요새 쫄몹 저 정도 체력 하거든요. 근데 보통 게임이 후반으로 갈수록 더 어려워져야 되는 거 아니야?
何 言っ てるんだ、タケル。
더 쉬워 왜?
そうだ、覚えてる。昔タケルのやつ、怪獣を見たって言い張って叱られてた。
それってもしかして。
爆弾テロ事件の時だ。
確かにここは爆弾テロのあった場所。
뭐시? 아, 그럼 폭탄 테러 사건이 아니었군요.
こんな感じだった。
Digimon이 사람들한테 안 보이니까 그걸 폭탄 테러 사건이라고 생각을 한 거야?
戦ってたんだ。何かと何かが。あの時見たのは怪獣なんかじゃない。
이거 그거잖아요. 그레이몬이랑 그 앵무새 비슷한 애랑 싸우는 거. 극장판. 어? 나니! 이걸 보여주나요? 오, 맞아 맞아 맞아. 얘야 얘야. 오. 그래, 이거 완벽히 기억납니다.
コロモン。
어머나!
コロモンはどうしちゃったの？
나리 졸귀, 씹귀, 개귀, 귀귀.
すげえ。
죄송합니다. 테리도 귀엽고.
コロモン。
나리야, 호루라기 그거 불어. 호루라기를 불면 되죠.
コロモン。光、笛を貸して。
お兄ちゃん。
호루라기 소리.
撃て。
쏴! 어흥!
グレイモン。そうだ、グレイモンだ。
근데 그걸 완전히 잊고 있었네요. 이런. <laughs>
そうだ。あの日、うちにコロモンが来たんだ。
너희들도?
コロモンはアグモンになって、そしてグレイモンになって、もう一匹の Digimon と戦ったんだ。戦いの後、二匹は消えていった。
이런 엄청난 일을 까먹다니.
それで爆弾テロってことになったのか。
너 어떻게 된 거냐?
コロモンは昔太一と会ってたの？きっと別のコロモンだよ。でも、最初に太一と会った時に、とっても懐かしい気がしたんだ。
어, 그럼 너네. 어, 너 맞네. <laughs> 여기야! 분명 괴물이!
まずい。捕まると色々聞かれるぞ。
に、逃げろ！
괴물은 우리가 해치웠는데 왜 우리가 도망가야 돼?
はあ、はあ、ここまで来れば大丈夫だろう。
そうね。
前から不思議に思ってたんです。キャンプにあれだけの子供が来てたのに、どうして僕たちだけが選ばれたのか。でも 今日、謎を解く鍵がつ かめました。
선택받은 아이들의 조건이 히카리 가오카에서 살다가 예, 오다이바로 전학 가면 됩니다.
ええ、僕たちにはよねんまえにデジモンと会ってたという共通点があるんです。
쉽죠? 응.
それじゃあ、ひょっとしてはちにんめも。
間違いなく、あの事件の目撃者のはずです。
얘들아, 짱구를 굴려봐.
だったらもうバ ンデモ ンは見つ けちゃったんじゃ。
누굴까? 어, 그때 본 사람이 누굴까?
光が丘の子だろ？
アーモンが あないなところを一匹でうろうろしとったっちゅうことは、他の連中ははちにんめを探してあちこちに行ったっちゅうことですわ。
은근히 아주 근처에 있을 거라고. 근데 애들 무서워요.
見つけるんだ。はちにんめの選ばれし子供を。
특히 소라.
あいつらより早く俺たちの仲間を。
소라 표정 보세요.
でも、どこを探すの？
경직돼 있어.
僕たちにはもう一つ共通点があります。
光が丘から引っ越した。
ええ、偶然でないとしたら、やはりはちにんめも引っ越したと考えるべきです。
이미 아는 사람의 여유.
じゃあ、はちにんめも お 台場に？
아, 여러분들이 이거 보실 때 이런 여유를 가지고 계시겠구나.
あたし、お家に帰りたい。
<laughs> 그치, 알고 있으니까.
よし、とにかくお台場に帰ろう。
예. 알고 있으니까 모든 게 달라 보여. 거리가 달라 보여. Digimon 도쿄 대횡단. 어. 대륙을 횡단하자.
どうしてそんなことしたんだ。電車代全部使っちゃうなんて。
仕方ないだろう。ハンバーガーがどうしても食べたくなっちゃったんだよ。
현실 세계 오랜만에 왔는데 그 정도는 뭐 햄버거 정도는 먹을 수도 있죠.
ごめん、どうしても誘 惑 に勝 てなくて。
기죽이지 말라고.
元はといえば、寝過ごして乗り換える駅を通り過ぎたからだよ。
일곱 명이 다 잤다고? 그 중에 한 명도 안 일어나 있었냐?
どうし て誰も起こしてくれなかった。
그래, 왜 아무도 안 깨운 거야?
だってさ、
周りの人に気づかれるから、電車の中じゃ喋っちゃダメって言われてたから。
아, 닥치라고? 그냥 조용히 가만히 있으라고?
それより、これからどうするの？
저런저런.
へへ、俺に任せろって、ちゃんと考えてあるさ。
本当か？
ああ、ヒッチハイクをやるんだ。
오, 현실적인 방법인데요? 근데 어린아이가 히치하이킹을.
おい、誰か乗せてくれ。
야야야야야.
へい。
아니, 이왕 한다면 여자애가 해야죠. 뭐 하는 거냐? 개무시.
へい。
안쓰럽다.
大使じゃみっかぐらいはかかるかもな。
여러분 보이십니까? 저 위에 누르후후후 아이템.
だったらお前らやってみろよ。
僕たちが？
너희들도 마찬가지일걸. 예이 예이.
えい。なんだよ、そんなんじゃいっしゅうかん、いやいっかげつでも無理だって。
じゃあ俺がやってみるよ。
그래, 매튜가 잘생겼으니까 어떻게든 될 거야. 아하. <laughs> 왜 이렇게 어색해? 너무 어색해. 어? 이럴 수가. 역시 사람은 잘생기고 봐야 되는 건가?
行っちゃった。
뭐냐?
なんで断ったんだよ。
거절했나요?
それは。
運転してた人が綺麗なお姉さんだったからじゃないの？
그럼 더 좋은 거 아니야?
ち、違う。
같이 타면 되잖아.
あの車じゃ全員乗れないだろ
ヤマト、赤くなってやんの。
う。うるさい。
今度は私とミミちゃんで挑戦しましょう。
아씨, 방금 존나 열받은 듯. 예.
お台場に連れてって。
음.
お台場に連れてって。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데.
今度こそ大丈夫だろう。
やっぱり女の子ですからね。
そういうものなの、太一。
まあな。
마나 원래 인간이라는 그런 생물이야. 된 거야?
止まった。
어, 역시 여자.
オーケーみたいだ。
そういうものなんだ。
뭐야? 또 왜요?
うわ、ちょ、ちょっと。ああ、行っちゃっ たよ。
이번엔 무슨 이유?
乗せてってくれるって言ってたのに、急にどうしたのかしら。太一！
에? <laughs>
ああ、イカのお化け。
오징어. 굉장히 맛있어 보이네요. 초장에 찍어 먹으면 딱이겠는데.
あれはゲソモンや。
야.
こいつを見たせいで逃げちゃったんだよ。
어쨌든 뭐 싸웁시다.
みんな行くぞ。
이 그죠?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이템 아이템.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음, 재료군요. 지그재그 스텝. 여전합니다. 여전해요. 얘도 착해. 기다려줘. 기샤, 난 너희들을 공격하려는 게 아니야. 기샤, 그냥 나왔을 뿐인데 <laughs> 왜 공격하는 거지? 공격을 하니까 나도 반격을 해야겠지. 그거 아니야? 다시는 착한 애들, 우리가 나쁜 애들. 음. 여전히 똑같이 가겠습니다. 널 믿겠다. 메탈 그레이몬.
데잇!
行くわよ。
任せた。
체력 얘도 작네요. 너 뭐하냐? 변신을 하고 해야지.
ガルダモン。
음, 어, 기합이요. 데빌 머시기. 약하군요, 역시. 기술 이름이 너무 빨리 지나가. 데빌 머시기였는데. 자, 이번에도 한 번에 끝내보죠. 이야, 덮보세요. 메탈 그레이몬이 짱이시다. 메탈 그레이몬이 아니었으면 맥댐이 몇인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데미지가 구천구백구십구가 끝인지 어떻게 알았겠어요?
なんとか倒せましたけど、
このままだと大騒ぎになりそうだな。
しょうがねえだろ。ま、なんとかなるさ。
공감이요? 뭐 어찌 되겠지.
こんな川からも Digimon が現れるなんて、これからも油断できませんね。
川？そうだ、一角門ならみんなを乗せてお台場まで行けるはずだ。
아니, Digimon을 안 꺼내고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どうせ騒ぎになるなら、ゲソモンも一角門も関係ないか。
아, 어차피 소동이 날 거라면.
じゃあ、お台場に向けて出発だ。
<laughs> 이제 완전히 자포자기 했네요. 야, 그럴 거면 차라리 그게 낫잖아요? 가루다몬, 버드라몬 타고 날아가면 되잖아. 테일이 혼자네. 선택할 수 있는 Digimon이 없습니다. 음, 음, 제목은 제외 테일이와 나리.
ひかりちゃん、風邪 治ったかな。
それ より光のやつ、こないだ帰った時よねんまえの事件のこと覚えてた。
다시 만나죠.
まさか、光がはちにんめってことはないだろうな。
그 설마가 그 설마다.
早くひかりちゃんに会いに行こう。
そうだな。
아는 자의 여유 이. 나한테 말해둘 게 있어. 뭔데, 테일아? 이제부터 넌 인형이다. <laughs> 인형인 척 하는 거지. 음, 누군가가 말을 걸어도 예, 대답하지 않는다. 대답하는 인형도 있지 않나요? 녹음 기능 있는 거. 어? 사람이야. 꼬마야. 소년이야. 음.